안녕하세요, Midfielder입니다. 토트넘이 한국 시간 십오일 새벽 프리미어리그 아스날 원정에서 이 대 일 역전패를 당하며 북런던 더비 삼 연승에 실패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리그 오 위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놓쳤고 현재 칠 위를 유지 중입니다. 이 경기 선발 출전한 손흥민 선수는 경기 시작 십팔 분 만에 갑작스런 햄스트링 부상으로 경기장을 떠났는데요. 후반에 벤치에 있는 모습이 잡혀 팬들을 안심시켰지만 최소 삼, 사 주는 쉬어야 회복되는 햄스트링 부상에 토트넘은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이 경기를 지켜본 해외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경기 주요 장면 때의 해외 반응 함께 보시죠. 게임 끝났네. 그럴만했어. 그는 쉬질 못했거든. 얼른 나아요, 소니. 자업자득이야. 손은 이 경기 훨씬 전부터 잘 쉬었어야 했어. 쯧쯧 무리뉴. 이래서 한 선수를 매경기 사용하지 않는 이유지. 우리 이 정도로 안 좋은 시작은 없었어. 라멜라는 곧 레드카드를 받을 거야. 한번 지켜봐봐. 무리뉴는 손을 너무 남용했어. 케인과 호이비에르도 역시 남용하고 있지. 그치만 잘 살펴보면 손이 훨씬 심각했지. 그는 운동장에서 대각선으로 스프린트를 하는 윙어야. 빠른 쾌유를 빌어요, 흥민손. 슛도 없고 손도 나가네. 목요일에 뛰지 말았어야 했어. 너무 좋지 않은 시작이야. 아스날이 완전히 경기를 지배하고 있고 이젠 소니가 부상으로 나가네. 너무 많이 뛴 게 원인이야. 소니는 기계가 아니라고. 나쁜 소식이야. 주중 매치를 위해 소니 괜찮길 바래. 제발 그가 괜찮다고 말해줘. 정말 아름다운 라보나 골이야. 멋진 아르헨티나의 마법사. 아스날 팬들은 이 놀라운 골을 득점하기 위한 교체로 손의 부상을 기뻐했지. 업보야. 토트넘 팬은 아니지만 라멜라 박수 쳐줄만해. 엄청난 골이야. 확실한 올해의 골이네. 어떤 상황에서든 라멜라는 오른발을 절대 사용하지 않겠다. 놀라운 골이야. 월드 클래스. 아스날 팬이고 저 골엔 박수를 칠 수밖에 없어. 멋진 마무리야. 도어티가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모습을 다신 보고 싶지 않아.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도어티 내보내자. 토트넘 팬들은 오직 손흥민의 빠른 복귀를 빌어야 해. 손흥민이 나가면 토트넘의 공격이 증발할 거라는 건 팩트지. 항상 하프타임이 될 무렵에 골을 먹어. 오리에나 탕강가가 도어티보다 열 배 더 낫겠다. 운이 안 좋게 굴절됐네. 집중력이 부족했고 아스날이 득점했어. 절대 페널티 아니었어. 왜 이게 페널티야? 충분히 페널티 선언이 될 만한 파울이었어. 산체스가 도전을 하지 말았어야 돼. 매우 미심쩍은 페널티야. 페널티는 아니지만 아스날이 훨씬 잘하네. 오직 이 사람만이 한 경기에서 올 시즌의 골을 넣고 퇴장을 당할 수 있지. 심판이 오늘 취했네. 우리 오늘 정말 형편없어. 아스날이 훨씬 잘하고 있고 우린 인정해야 돼. 주축 선수들이 전혀 보여주질 못하네. 라멜라는 가끔씩 진정할 필요가 있어. 그는 너무 많은 경고를 받았어. 칠 분 안에 두 번의 옐로카드라니.
팔십이 분 만에 처음 골 냄새를 맡는다고? 창피하네. 우리 처음 팔십 분보다 마지막 십 분에 아스날을 더 압박하고 있어. 케인과 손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기 위해 다른 팀으로 떠나면 우린 강등될 거야. 어떻게 우리 이 대 일로 지고 있고 열 명인데 더 잘하는 이유를 말해줄래? 우리의 날이 아니네. 솔직히 아스날도 전반에 골대 두 번 맞췄어. 베일을 제외하고 모우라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프리키커인데 왜 그는 한 번의 프리킥을 못 차는 거지? 케인은 프리킥으로 골을 넣은 적이 없어. 열한 명보다 열 명일 때 더 잘하네. 만약 우리가 이렇게 시작했다면 쉽게 이겼을 텐데. 산체스가 넣었어야 했어. 라멜라만이 오늘 밤 침대에서 잘 자격이 있어. 난 모우라가 인상적이었어. 우리의 그림자 안에 있는 영원히 작은 클럽 브이에이알 아스날. 마이클 올리버 주심이 아이돌이지. 형편없는 전술들, 똑같이 예상 가능한 플레이를 반복하면서 아르테타의 손안에서 경기했어. 무리뉴를 전략적으로 압도한 아르테타에게 박수를 보내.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토트넘의 다음 경기는 한국 시간 십구 일 새벽 두 시 오십오 분 유로파리그 십육 강 이 차전 디나모 자그레브 원정입니다. 지난주 일 차전에선 케인의 멀티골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었죠. 이 경기 선발 출전한 손흥민 선수는 육십삼 분을 소화했었습니다. 두 골로 앞서 있는 토트넘이 이번 이 차전에서 비기거나 한 골 차이로 져도 팔 강 진출이 가능하지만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팔 강 진출 시 토트넘의 대진 추첨 결과와 함께 해외 반응이 기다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